니은. 자, 이 지문 공무집행방해에서 직무집행의 적법성에 관한 잘못된 법적 평가 이렇게 나오죠. 법적 평가, 평가, 평가 동그라미. 포섭의 착오. 금지착오의 두 번째, 포섭의 착오. 그럼 여러분들은 금지착오로 봐주면 돼. 그러니까 16조 적용. 오케이. 맞죠? 구조가 포섭의 착오. 이거 잘 찾아야 돼. 이거를 2심에서는 이 사람을 전제사실의 착오로 봤어. 이거를 전제사실 착오로 보고 판단해가지고 정당한 이유가 있으니까 무죄, 위법성이 없다. 이래 간 거지. 근데 그건 잘못된 사고, 체계지. 그래서 대법원에서 야, 니 잘못했어. 이건 금지착오야 하고 다시 내려보내. 그 판례입니다. 최신 판례 중에.